그래서 이제 이후 이름을 바꾸고 이천이십 년 커리어 하이 시즌을 맞이합니다. 특히 이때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별명 끝내주는 남자가 탄생하기도 했는데요. 당시 KBO 단일 시즌 최다 끝내기 안타 타이 기록을 달성하기도 했죠. 끝내기 모음 영상이 있다고 합니다. 한번 볼까요?
야.
음.
일 번 타자 배정대. 왼쪽! 풀카운트 승부! 결국은 케이티 위즈가 오 구째 맞췄습니다. 우중간 완전히 갈랐습니다. 배정대 선수가 다시 한번 일을 만들어냅니다. 배정대 끝내기 안타.
네 개.
아, 저거 있다. 저거는 봐야 돼요, 진짜. 저 이 분
어떤 어떤 거?
다 봤으니까 나.
사십삼 초.
아, 다 본 거예요?
네, 그거. 그거 이걸 봐야 돼, 이걸. 이게 첫 저거여가지고 첫 끝내기였어요.
이게
이건 구 회 말 투 스트라이크 투아웃 홈런 친 거.
와. 와, 저 손 번쩍 들고.
음.
왜 이렇게 까부냐.
이게 은연중에 자기께 드러나는 거야.
아니, 본인이 저 유튜브 영상을 얼마나 많이 봤으면 이 분 사십삼 초 보여주세요.
야.
<laughs> 몇 번이나 보셨어요, 솔직히?
저거요?
네.
일단 끝내기 칠 때마다 한 백 번씩은 본 것 같은데.
<laughs> 진짜?
네. 한 사백 번 봤겠죠, 그러면?
근데 자기 어 자기 잘한 건 다 찾아봐.
그쵸.
그럼 다 자기 잘한 건 다 찾아보지.
어. 아, 근데 문상철 선수 왠지 안 찾아볼 것 같은데. 문상철 선수.
저도 봐요.
아, 봐요?
그럼 음
예, 예, 봐요.
오.
당연하지. 사람인데 다.
보시는구나.
근데 좀 아쉽다, 저게.
음.
코로나 시즌이어가지고 관중분들이 예,
사람들 가, 예, 맞아요.
아,
만약에 많이 들어오셨으면 좀 더 했을 텐데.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저는 저 당시에 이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관중분들이 조금 적으셔서
음, 음,
음.
음,
저는 조금 더 긴장이 안 되고 약간 플레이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럴 수 있죠.
음.
뭐 하니까.
그때 풀타임 첫 해여가지고, 네,
그때가
예,
그때는.
그, 그 당시에는 그 프로야구 열 개 구단이 감독들이나 이제 구단 운영이 키워야 될 신인 선수를 지금 내자라는
그럴 수 있죠. 음, 음.
음.
기조였어요. 왜냐면은 관중들도 없고 약간
어,
맞아요.
연습 경기 같은 느낌이 들잖아.
예, 맞아요.
그러니까 긴장도 좀 덜 할 거고 이런 생각으로 어, 육성을 좀 많이 하던 시기였어요.
네. 어린 선수들도 많이 내보내고. 맞아요.
그때가 또.
지금 인터넷 끝판왕에서 인터넷 정수기 바꾸고 현금으로 백십만 원 지원받으세요. 약정이 남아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얼마를 이득 볼 수 있는지 확인만 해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 증정! 삼백육십오 일 상시 상담 가능하니 더보기란 고정 댓글 링크로 확인해보세요.
근데 또 배정대 선수 보니까 이천이십일 한국 시리즈에서도 알토란 같은 역할을 해줬습니다. 네 경기에 사 안타 일 홈런 기록했는데 데뷔 이후에 또 이제 처음 경험해본 우승이었잖아요. 저 때 또 세리머니 난리 나셨을 것 같은데 <laughs> 어떠셨어요?
저 때요?
이때 고척이구나.
아, 저 때 진짜 난리 났죠. 진짜로.
일단 이거 홈런, 아, 그러니까 우승 얘기하기 전에 제가 그 홈런을 쳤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그때 이제 그 부모님이 딱 오셨었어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제일 좋은 자리 앉으시니까 딱 이제 홈런 치고 나서 너무 긴장해가지고 어, 얼떨떨한데 딱 부모님이 보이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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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어떻게 부모님한테 바로 네,
아, 이렇게 했어요, 부모님한테?
음.
보고 있냐고 약간.
근데 뭘 하긴 하는구나. 이거부터 뭐 일단은 가만히 있질 않는구나 그냥.
항상 뭔가를 많이 하셔. 예.
아, 가만히 안 되더라고.
야, 이때가 첫 우승이죠, 케이티가.
네, 첫 우승.
첫 우승했을 때.
첫 우승할 때 본인도 첫 우승.
음.
감동적이다. 약간 지금까지 노력했던 것들을 좀 다 보상받는 듯한 느낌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게 가장 강했던 기억인 것 같고.
음.
형은요? 아, 아 죄송해요.
난 아직 우승 없는데.
음. 왜요? 저 때 우승 있었어요.
아, 저는 없었어요. 예, 아, 그 아까
엔트리에 안 들어, 아, 아,
엔트리에?
예, 스물여덟 그 한국 시리즈 하기 전에 조금
엔트리 안 들어갔어요.
응, 응.
여유 있게 엔트리를 가지고 이제 데뷔 훈련을 하잖아요.
그쵸. 그치, 응,
그리고 이제 시리즈 들어가기 전에 몇 명 내려가잖아요.
음.
응, 응.
거기서 이제 갔어요.
내려갔어?
예. 근데 가는 게 맞았어요.
음.
너무 성적이 안 좋아가지고.
그때.
예.
자, 그리고 이제 케이티 위즈 이천이십사 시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기적을 만들어가는 팀, 하위권에 있어도 절대 방심할 수 없는 팀이 바로 케이티 위즈입니다. 사실 올 시즌도 이 분위기가 거의 마찬가지였어요.
음.
시즌 초반에 최하위를 찍기도 했는데 다시 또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음. 음.
당시에 조금 그 시즌 초반에 어떤 대화를 나눴고 어떤 분위기였는지 어땠어요?
어때요, 선수들은 진짜?
솔직히
음.
어.
진짜, 그러니까 진짜 초반에는 아 괜찮아 하던 대로 해 이랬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살짝 지났는데 야 괜찮을 거 맞아 우리?
<laughs> 어, 선수단.
아 진짜, 예, 진짜 솔직하게.
음.
근데 다 괜찮을 것 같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솔직히 속으로 이거는 올 시즌에는 큰일 났다.
음, 음,
어.
정말 큰일 났다.
음.
약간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어.
왜냐면은 뭐 그전에는 그래도 부상 선수도 있었고 다시 돌아오면 이제 더 뭔가 보탬이 되는 선수들이
네.
음.
많았는데 올 시즌에는 부상 선수가 그렇게 많진 않았거든요. 저는 다치긴 다쳤었는데 그래서 이제 저 혼자서는 이제 그냥 아 올해는 힘들겠다 그렇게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음. 힘들겠구나. 어.
예.
문상철 선수는요?
근데 매년 근 몇 년 동안 계속 그러는 것 같아요. 지나고 나 보면은 아, 안 될 줄 알았는데 또 했네.
음.
근데 올해도 이제 시즌 중에 계속 아, 올해는 진짜 쉽지 않겠는데 했었는데 이제 작년에 일단 상수 형이 저희 팀 처음 왔고 상수 형도 이제 처음에 적응을 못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야, 왜 그래? 올라가. 빨리 우리 나 가려고 보내줘.
음.
이렇게 했는데 형 있어봐요. 갈 거예요. 했는데 상수 형이 안 믿더라고요.
오.
음.
오.
하다가 이제 결국 이제 한국 시리즈 갔고 올해 또 이제 규민이 형이 오셨는데 규민이 형이 이제 몰래카메라 그만하고 빨리 이겨달라.
아 장난치지 말라 진짜로.
네, 진짜로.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할 거다 이랬는데 규민이 형이 계속 아, 언제 올라갈 거야 도대체 이제
음, 음, 음.
어.
그랬는데 또 시즌 끝나고 보니까 또 가을 야구를 갔더라고요. 네.
야, 진짜 저력이 무서운 팀이다.
음. 그리고 이렇게 새롭게 합류한 선수들한테 색다른 경험을 지금 계속 주네요.
<laughs> 걔도
네.
작년에
몰래카메라 계속하고.
네.
김상수, 우규민. 그럼 내년에 허경민이 이제 경험하는 건가?
<laughs> 그죠, 그죠, 그죠.
이제? 근데 이상하게 한 사월, 오월 기록이 계속 안 좋네, 팀이.
어.
시즌 초반에 좀 떨어지네.
아, 그때 뭔가 그 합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음,
아닌가? 아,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
<laughs>
뭐 어쨌든 합이 안 맞는 것
자꾸
어,
같아요.
얘기해놓고서 말해도 되니?
음,
근데 이제 조금씩 연승을 쌓아가면서 분위기를 계속 이제 조금 조금씩 끌어올렸죠. 팔 점 차 열세를 뒤집은 극적인 승리에 이 두 선수가 또 크게 기여를 했다고 하는데요.
그러고 보니까 직전 타석도 밀어내기 볼넷이었어요. 배정대 선수가 타석에 들어옵니다. 때렸습니다. 좌중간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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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장! 밖으로! 투앤투 잡아당긴 타구 왼쪽 높게 탑장! 넘어갑니다. 역전 도란 문상철! 바깥쪽 꼼짝 못하고 당합니다. 삼진! 경기 끝!
와, 당시 상황 이제 두 선수 입에, 입으로 한번 다시 들어볼게요. 먼저 배정대 선수부터.
저 타석 들어가기 전에 현우가 예를 들어서 출루나 뭐 그게 뭐 볼넷이 나간다면 이제 한준 코치님이랑 얘기를 한 게 이제 제가 저는 무조건 체인지업 노리고 싶다.
음,
음.
한준 코치님도 이제 그래 그럼 체인지업 노리자.
음.
그래서 그 대기 타석에서 <laughs> 입 모양으로 체인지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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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들어갔거든요.
음, 음, 음,
한준 코치님한테.
네.
근데 이제 딱 마침 저 공을 체인지업을 딱 던진 거죠.
음,
어.
그래서 이제 원하는 공이 와서 딱 쳐서 너무 그런 노림수가 맞아서 기분도 좋았고 약간 또 한준 코치님한테 약간 보답한 것 같아서 그래서 또 기분도 너무 좋았다.
음, 음, 음,
근데 또 쳤을 때는 또 막 완전 넘어갔다라고는 생각 안 하셨다고?
네, 그 느낌은 못 받았어요. 왜냐면 약간 애매하게 맞아가지고
오.
음.
어.
왜냐면 레프트 쪽으로 갔으면은 무조건 홈런이다 싶었는데 약간 좌중간 쪽으로 가서.
좌중간이라.
아.
근데 보니까 비거리도 많이 나왔네.
네.
아까 넘어가 보니까 훌쩍 넘어갔더라고.
아, 그래요?
보니까 감독님이 엄청 좋아하네요.
음.
이렇게 폴짝폴짝 뛰네, 감독님이 그냥.
그거 봤어요? 다시 영상 돌려보셨어요? 감독님.
네, 그러고 나서 이제 바로 그냥 피처 준비해. <laughs>
그리고 몇 분 후에 바로 이제 문상철 선수가 이제 또 근데 근데 약간 나는 이렇게 홈런 치고 도는 게 그냥 연습 경기 때 친 것처럼 돌아.
<laughs> 다시 다시. 이제 문상철 선수. 문상철 선수 입으로 한번 들어보죠. 그때 좀 긴장도가.
그거 지금 결승 홈런인데
네. 어떠셨어요?
아니 근데 저 때 이제 오 점, 구에 오 점 차여가지고
어땠어요 그때? 음,
네.
감독님이 이제 야수 이제 체력 관리 때문에 몇 명을 이제 바꾸셨어요.
맞아요. 교체해주죠. 어, 음,
그쵸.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한 타석 쳐라 해가지고 이제 들어가서 이제 포볼을 나갔어요.
음, 음,
아, 그렇게 해서 나가신 거구나.
근데 이제 정대가 이제 동점이 되니까 외야수가 없는 거예요.
네.
음,
제가 외야를 나가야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 구단 영상 보면 있는데 정대가 치자마자 좋아가지고 이랬는데
오.
음.
갑자기 아, 나 외야 나가야 되는데 약간 이러니까 갑자기 긴장되는 거예요. 원래 외야를 잘 못하니까
음.
음.
정대가 잘 해놨는데 괜히 제가 외야 나가가지고 약간 초치면 안 되니까 야, 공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이러고 있었거든요.
아, 두 분이 또 그런 생각하셨구나.
음.
그랬구나.
야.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치고 나서도 또 수비를 나가야 되잖아요.
네. 네.
음.
나가는데 이제 영현이가 원래 주자를 잘 안 내보내는데 또 주자를 두 명이나 내보내는 거예요.
배달.
그래서 아, 이거 진짜 나도 공 올 것 같은데 이러다가 경기 끝나서 아, 이겨서 다행이다.
<laughs>
아,
아.
프로 선수들도 다, 다 이래요. 네, 제발 나한테 오지 마라, 막.
그러니까요.
아 근데 일 루면 괜찮은데 이제 외야에 나가 있으니까 또 외야에서 사고 치면 또 대형 사고니까.
어. 그렇지. 음.
아, 이 비하인드 스토리 재밌다. 제발 나한테 오지 마라 이러는 거는.
이런 거. 어, 차라리 넘어가, 막 이러거든.
아,
아, 그래도 배정대 선수 아쉬우셨다고. 저 때 세리머니 마음껏 못 해가지고.
아 맞아요. 돌 때 세레머니를 했어야지 이제 좀 더 그런 영상이 딱 더 남고 그러는데 그러진 못했는데 이제 수비를 이제 딱 <laughs> 그게 좀 아쉬웠고.
아니, 이미 많이 하지 않았어? 뭐 이런 것도 한번 하고, 뭐, 뭐 이렇게 막 스텝도 막 이렇게 막 밟고 하는 것 같던데.
<laughs> 성이 안 차는 거죠. 이 성이 안 차는 거지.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아 근데 좀 아쉬웠다. 왜냐면 더 극적인 홈런이어가지고.
이건 극적인 홈런 맞죠.
예, 예. 그러, 그래서 근데 이제 그 그때는 못했는데 이제 딱 그 수비 나가는데 이제 팬분들께서 막 이름 약간 환호해 주시더라고요.
음.
아, 맞아.
그래가지고
음.
그게 그게 찍혔어야 되는데
예, 그쵸. 그게 찍혔어야
네.
음.
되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그 약간 미국 약간 커튼콜
수비 나가고 있는데 혼자 이러고 있더라고.
어디서 어디서 본 거 있어가지고 팬분들한테.
그리고 이제 기어코 이 타이브레이크를 통해서 가을야구 막차에 탑승을 또 합니다.
네.
근데 이제 타팀 입장에서는 하도 이 막판에 이렇게 힘을 발휘하는 케이티가 정말로 부담이 됐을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장점이 돼버렸어요.
음.
완전히 팀 색깔도 딱 입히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이게 계속 저희가 가을 야구를 가고 결과가 좋아가지고 이게 강점이라고 나온 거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안에서는 좀 죽을 맛이거든요.
네네. 그쵸, 그쵸.
왜냐하면은 이제 좀 한 열 경기 정도 이제 다섯 경기, 열 경기 정도 남겨놓으면은 이제 순위가 정해지는 경우도 많은데 저희는 계속 마지막까지 이제 경, 그 순위가 안 정해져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예, 올해 또 처음으로 이제 오 위 결정전 또 해보고 근데 저희끼리 얘기를 했었거든요.
음. 마지막까지. 음, 음. 힘도 들고. 음. 음.
진짜 이 경기 때 만약에 졌으면은 에스에스지랑 승무패가 다 똑같았으니까 저희가 패가 만약에 하나 더 많았으면 이제 못하는 건데 일 승이 이렇게 소중하구나.
음. 음.
예, 나중에 보니까.
어, 그러네. 그 말씀하신 것처럼 타이브레이크까지 치르고 올라간 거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굉장히 힘드셨을 것 같아요. 또 준 플레이오프에서는 지난 시즌 우승을 놓고 다퉜던 엘지와 리벤지 매치까지 벌이기도 했는데 선수들이 좀 어떤지 궁금해요. 그때는 막 이제 뭔가 이렇게 뭐라 그러지? 이렇게 도파민 막 차올라가지고 그런 거 모르고 막 이렇게 뛰어들어서 하는지 아니면 진짜 너무 힘든데 진짜 한 경기 어떻게든 이겨보자 이런 식으로 한 경기 한 경기를 하는지.
음.
<laughs> 약간 입술을 또 깨무실 때마다 뭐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아, 네, 근데 이제 타이브레이커 때 엄청 긴장을 많이 했어가지고 약간 긴장은 많이 안 됐는데 어, 아무래도 그런 긴장을 많이 하니까 체력을 많이 쓰게 되잖아요.
그죠?
음.
그러니까 이제 엘지랑 경기할 때 조금 힘들긴 힘들더라고요. 왜냐면 오 차전까지 갔, 오 차전까지
어.
음.
갔죠.
응. 아니?
네, 오 차전,
어, 갔어.
<laughs>
오 차전까지 갔으니까.
음.
그래서 이제 마지막 경기 때는 확실히 힘든 느낌이 좀 들었고, 근데 이제 어차피 한 경기 남았으니까 아, 어차피 올해 약간 마지막 야구가 될 수도 있다.
음.
절대 후회 남게 안 한다. 약간 그런 마인드로 임했었던 것 같아요.
음. 올해 어쨌든 뭐 시즌을 또 잘 치렀으니까 두 선수가 생각하고 있는 어, 올해 케이티 위즈의 가장 이제 엠브이피라고 좀 꼽아줄 수 있는 선수가 있다면
음.
생각 좀 해봐야겠네.
이거는 음,
네. 한 명을 뽑기가.
배정대 선수는 어.
자기 달라고 하면 지금 손 하신 거 아니에요?
안 해.
아,
서로 달라고 서로.
백, 백사십사 경기를 못 나가가지고 줄 수가 없어요.
아, 음.
아 저는 무조건 상철이 형 하려고 전 얘기하고
아,
아, 진짜?
있어요.
아.
아, 저 거짓말이고요.
어.
네.
음. <laughs>
저는 로하스 선수. 이유는 이제 로하스 선수가 시즌 동안 백사십사 경기를 나가줬고, 그리고 오면서도 되게 좋은 성적을 냈고요. 그리고 타이브레이크 때 이제 저희 오 년 연속 그 포스트시즌 할 수 있게 이제 홈런을 쳐줘서
음, 음.
음.
로하스 역할 컸죠.
저는 로하스 선수가 올 시즌 네, 너무 큰 기여를 했다고 생각해요.
뭐가 장점이에요, 로하스 선수? 이렇게 야구를 잘하는 뭐 어떤 뭐 특별한 뭐가 이유가 있나?
로하스.
몸이 일단 가장 건강한 것도 되게 장점인 것 같고, 그리고 루틴도 되게 예, 확실해요.
음, 음, 음. 확실하고.
오.
케이지에서 많이 치고, 그리고 오전에 미리 나와서 웨이트 먼저 하고 집에 가서 쉬고, 그리고 이제 다시 하고, 약간 그런 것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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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머리도 되게 똑똑한 것 같아요.
음.
예, 뭐 말은 제가 안 통해서 그렇게 막 엄청 물어보진 않았는데 그런 노림수나 그런 것도 엄청 똑똑한 것 같고, 얘기해보면 그런 것들이 확실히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음,
예.
음.
그 카드가 너무 좋아서 이 사람은 어떤 <laughs> 선수길래.
저요? 아, 오시는구나.
아, 제가요?
네.
어, 저요?
응.
살짝 살짝. 아,
해야 돼. 네.
아,
너, 저요?
그러니까.
아니면은 아,
아, 너가 해야지.
한번 해.
네, 아 제가
네.
그러니까 있을 것 같아요.
이미 올해도 부주장이었는데.
<laughs>
케이티 배정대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오, 케이티 문상철
아, 이거요? <laughs>
문상철.
워워워 신나게 외쳐봅시다.
신나게 외쳐봅시다.
어, 어.